어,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성경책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 먼저 찾나? 자, 목사님하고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은 목사님이 뭐, 먼저 한 절 읽을게요. 여러분들이 그 다음 읽으세요. 자, 예수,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한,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일 학년만 할렐루야. 아, 이 학년만 할렐루야. 어, 오늘 이 학년도 약간 좀 저기 하는데 일 학년만 할렐 할렐루. 어, 이 학년들 할렐 할렐루. 우리 일 학년만 성령의, 이 학년만 성령의. 아, 역시 이 학년들이 확실히 형이랑 누나라. 어, 안녕하세요. 어제 무슨 날이었을까요? 어제는? 어, 어제 설날이었어요. 설날은 무슨 날이에요? 어, 세배하는 날, 새로 한 해가 시작되는 날. 그러면 목사님하고 어떻게 인사하면 좋을까요? 어, 좋아요. 이 시간에 목사님하고 인사할 건데 우리 세배를, 세배를 할 거예요. 세배를 할 건데 어, 우리 교육자들 나와주세요. 목사님하고 어떻게 인사한다고? 자, 목사님하고 새해 첫 세배로 인사할 건데 여러분들 앉아서 받아야 돼요? 같이 인사해야 돼요? 자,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다 같이 일어서. 지금 안 일어나는 친구들은 뭐야? 태훈아, 안 일어나는 친구들 뭐예요? 성경책 내려놓고, 성경책 내려놓고 목사님하고 새해 첫 인사하는데 똑바로 차렷! 누가 어른하고 인사하는데 앉아서 받나? 일어나! 차렷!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면서 우리 세배하는 거예요. 준비됐어요? 자, 목사님 시작하면 같이 하는 거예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세배 받으니까 좋네요. 자리에 앉으세요. 아, 잘했어요. 어, 인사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아, 근데 여러분들 목사님 물어봅시다. 세배를 하면 어른들이 뭘 주세요? 이번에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어, 그래요. 그러면 목사님은 세뱃돈을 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 말아야 돼요? 안 줘도 돼요? 줘야 돼요? 목사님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여러분, 목사님한테 세뱃돈을 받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목사님한테 세뱃돈을 받을 수 있어요? 받아도 돼요? 그런데 목사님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목사님이 세뱃돈 주면 여러분들 다 주면 아마 십 원씩 줘야 될걸? 왜냐면 목사님 돈이 많지 않으니까. 그러면 목사님한테 세뱃돈은 받지 않지만 목사님이 또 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세뱃돈 대신. 그럼 뭘 주면 될까요? 뭘 줄까요? 말씀 줄까요? 그것도 좋아요. 그런데요, 목사님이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누군가한테 목사님한테 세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목사님 저 세뱃돈 세배했으니까 세뱃돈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목사님 봐봐요. 목사님 자 따라하는 거예요. 목사님 세배했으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다시 목사님 세배했으니까 기도해 주세요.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세뱃돈을 줘도 여러분들한테 많이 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목사님한테 기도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이 언제든지 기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시간에 목사님이 세뱃돈 대신 여러분들 기도해 줄 거예요. 아, 여러분들 받기 싫은 사람도 있나 본데 목사님 세뱃돈 대신 주는 거니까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 한번 해봅시다. 목사님 축복 기도해 줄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어, 기도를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 있네. 여러분들 세뱃돈 받아봐야 그거 다 부모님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기도는요, 받으면요, 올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사람들 목사님 기도해 줄 거예요. 두 손 모으고 예쁘게 목사님 기도해 줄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해 첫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새해 첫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십칠 년 한 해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정말 정말 크게 자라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키가 자라게 하시고 지혜가 자라게 하시고 명철이 자라게 하시고 관계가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천십칠 년 하는 모든 것들마다 아름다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강건하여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꿔놓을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로 자라나는 귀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마음을 모아 두 손을 모은 친구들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해 주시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하고 기도 기도한 친구들마다 놀랍게 그렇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태훈아, 목사님 한 번만 더 얘기하는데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뒤로 가야 돼. 알겠지? 알겠지? 자, 오늘요 목사님이 말씀 중에서 성경책에 있는 말씀 중에서 진짜 목사님이 좋아하는 재밌는 그 말씀 오늘 나눌 거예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누가 나오냐면요, 누가 나올까요 오늘? 아, 예수님이 먼저 나와야지. 예수님. 누가 먼저 나온다고요? 예수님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뭐가 나온다고요? 귀신이 나와요. 오늘 귀신 얘기할 거예요. 근데요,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놀라운 하늘의 비밀과 하늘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예수님이 가서 어유 여기 환자가 있어요. 그러면 기도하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니까 환자들이 낫는 거예요. 혹은 어떤 사람은 병에 걸렸는데 그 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였어요. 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왔는데 예수님 너무 힘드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날 하루 종일 너무너무 피곤하셔서 예수님께서 배에 타신 거예요. 배에 타셨어요. 그리고 배가 이제 그 갈릴리 호수라고 불리는 아주 큰 호수가 있었는데 그 호수에서 배가 이제 뜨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피곤했으니까 피곤해서 딱 배에 타자마자 어떻게 되셨을까요? 어, 예수님께서 잠드셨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딱 이렇게 잠들었는데 잠들었는데 그때 마침 광풍이 막 부는 거예요. 막 바람이 엄청 세게 불고 파도가 막 치는 거예요. 그 갈릴리 바다는요, 가끔씩 그렇게 갑자기 태풍처럼 그런 허리케인이란 작은 태풍 같은 게 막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죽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갈릴리 바다에 그냥 광풍이 불어들면 막 배가 막 흔들리고 뒤집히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 어떡해, 아유 어떡해 막 걱정하다가, 아, 예수님 계시지? 예수님 한번 깨워봐야겠다. 예수님 막 깨웠어요. 예수님을 깨웠더니 예수님이, 아, 피곤한데 누구니, 왜 그러니? 그러니까 예수님 큰일 났어요. 지금요 배가 뒤집힐라 그래요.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딱 나가서, 바람아, 파도야, 잠잠해져라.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정말로 거짓말처럼 바다랑 파도가 그냥 싹 잠잠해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자들이요 깜짝 놀랐어요. 이야, 예수님 저분은 누구신데 바다도 파도도 잠잠해지는데? 아이, 설마 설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렇게 됐을까? 제자들은요 속으로 조금 의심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갑자기 파도나 바람이 확 가라앉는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에이, 파도랑 바다, 바람이 딱 가라앉을 그 타이밍에 예수님께서 딱 나와서 말씀하셨겠지. 에이, 설마 귀도 없는데 파도, 파도, 파도나 바람이 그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까? 그들이 고민하고 있을 때 아니나 다를까 그 배가요 딱 육지에 도착을 했어요. 딱 도착했는데 그 지방이 어떤 지방이었냐? 거라사 지방이라는 지방이었어요. 근데 그 거라사 지방엔 아주 아주 유명한 뭐가 있었을까요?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완전 미친 사람 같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요 옷을 입고 다녔을까 안 입고 다녔을까? 옷도 안 입고 다녀요. 옷을 막 옷을 막 찢고 막 누가 옷을 입혀주면 막 다시 찢고 막 벗고 막 벌거벗고 막 뛰어다니는 거야. 벌거벗고 막 뛰어다니는 걸. 게다가 이 사람은요 잠도 어디서 자냐면 무덤 옆에서. 무덤이 뭐예요? 사람 무, 사람 죽은 다음에 묻어놓는 그 무덤 있잖아요. 무덤 옆에서 잠을 자고요. 맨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어느 날은 아하 막 웃고요. 어떤 날은 으, 으, 막 울고요. 어떤 날은 막 노래를 부르고 어떤 날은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아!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 완전히 미친 사람이에요. 게다가 옷도 벗었잖아요. 돌 같은 걸 들어갖고 자기 몸에 막 상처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몸에 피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막 몸에 피도 막 묻어 있는 거예요. 막 더럽고 머리는 산발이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거라사 지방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안 무서웠을까요? 엄청 무서운 거예요. 물론 목사님 같은 건장한 남자들은 안 무서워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니 그냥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길을 가다 보면 여기 같은데 이렇게 딱 숨어 있다가 숨어 있다가 갑자기 와! 하고 나타나니까 얼마나 깜짝깜짝 놀라요. 여자들이나 아이들은요 너무너무 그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마을에 건장한 남자들을 불렀어요. 자, 남자들 좀 모여봅시다. 그리고 아주 힘이 좋은 남자들만 다 모여서, 우리 저 귀신 들린 사람 저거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겠어. 저거 잡아야겠어. 그래갖고 건장한 남자들이 가서 이제 그 잡으려고 그랬어요. 잡으려는데 얼마나 빠른지. 그래서 겨우겨우 잡았어요. 자, 잡았다. 빨리 빨리 와. 얼마나 힘을 센지 잡아가지고 팔을 잡고 다리를 잡고 간신간신 잡아서 저기 안 되겠다, 쇠사슬 가져, 쇠사슬 쇠사슬 가져갖고 그 귀신 들린 사람 꽁꽁 묶었어요. 꽉. 아, 아, 이 사람 때문에 막 상처 났어. 아유, 야, 얼마나 그냥 사나운지 막 꽁꽁 묶었어요. 꽁꽁 묶었는데 묶였을까요, 안 묶였을까요? 꽁꽁 묶어. 아, 이제 됐다. 이제 꽁꽁 묶어놨으니까 못 움직이겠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힘을 빡 주니까 그 쇠사슬이 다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지고 다시 또 막 도망가는 거예요. 아! 이러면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마을 사람들이 아이고, 저, 저, 저 귀신 때문에 안 되겠다. 저 귀신 들린 사람 때문에 안 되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나는 이 마을을 떠나야겠다. 아유, 나는 이 마을에서 못 살겠어. 저 귀신 들린 사람이 밤새 울어가지고 도저히 무서워서 못 살겠어. 사람들이 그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배를 타고 거라사 지방에 딱 도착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일어나셔서 그 배에서 딱 터벅터벅 내려오셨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쪽에서 누가 딱딱딱딱딱딱딱딱 뛰어오더니 갑자기 바짝 하고 엎드리는 거예요. 봤더니 옷도 하나도 안 입고 있지, 몸에는 막 피가 막 묻어있지, 머리는 산발이지. 아이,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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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사람이야, 짐승이야, 이거 뭐야? 그랬더니 이 여기 누군가가 딱 엎드리더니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아니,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군데 갑자기 예수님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럼 보니까 그 거라사 지방에서 아주 유명한 그 귀신 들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잘 모르잖아요. 제자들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왜 이렇게 벌거벗고 있어? 이거 뭔데? 막 이러고 있는데 그 광경을 본 동네 사람 한 명이 딱 본 거예요. 이거 뭐야? 그 우리가 붙잡으려 했던 그 귀신 들린 사람 아니야? 근데 왜 여기 엎드려 있지? 아, 이거 큰일 났다. 빨리 한번 알려줘야겠다. 그리고 동네로 뛰어간 거예요. 동네 사람들 불러오려고. 동네로 뛰어갔는데 예수님이 딱 얘기한 거예요. 딱 엎드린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보고 너 이름이 뭐냐? 딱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저는 군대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군대가 뭐예요? 어, 전쟁에 나갈 때 싸우러 가는 군사들이 군대예요. 근데 한 명을 갖고 군대라고 할까요? 아니에요. 두 명을 갖고 군대라고 할까요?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요, 무려 한 육천 명 정도 있어야 군대라고 했어요. 근데요, 자기 이름이 군대라는 거예요. 그럼 네 이름이 왜 군대냐? 그랬더니 나는요, 그 내 안에 귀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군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 빨리 그 사람한테서 나와!
얘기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군대 귀신 들린 이 귀신이 여기서 어, 예수님 제발 저를 나가게 하지 마세요. 차라리 저를요 저기 보면 돼지 꿀꿀꿀꿀 돼지들이 많은데 그 돼지들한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사람에게서 나와서 저 돼지들한테 들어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러면 너 빨리 나와서 돼지들한테 들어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곳에 돼지가 얼마나 많았냐면요, 돼지가 무려 이천 마리나 있었대요. 이천 마리가 있었는데 그 이천 마리 돼지에 귀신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돼지들은요 절벽에서 막 달려가지고 절벽에서 떨어져서 바다에 빠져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그렇게 귀신이 빠져나가고 나니까 여기 있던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어, 이제 제정신을 차린 거예요. 원래는요 여기 막 피도 묻어있고 옷도 안 입었던 사람이 갑자기 옷을 좀 주십시오. 그래갖고 옷을 입었어요. 옷을 입고 머리를 이렇게 가다듬고 얼굴에 막 피 묻고 더러운 거 묻었던 걸 이렇게 걸레로 다 닦고 다 닦고 나서 예수님하고 이렇게 다소곳이 앉아있는 거예요. 원래는 어떤 사람이었다고? 원래는 막 소리 지르고 몸을 상하게 하고 그랬던 사람인데 여기 이렇게 앉아있는 거예요. 마침 그가 이렇게 앉아있을 때 동네 사람들이 다 몰렸어요. 야, 야, 그 거라사 그 우리 동네에서 유명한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저기 앉아있다며? 어딨지? 어딨지? 사람들이 다 몰려왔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멀쩡하게 예쁘게 다소곳하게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깜짝 놀라서 도대체 누구냐? 도대체 누가? 도대체 누가 저를 저렇게 만들었나? 어, 누가 저렇게 저 사람을 온전하게 만들었지? 이야, 도대체 저기 있는 저 청년이 누구길래 귀신도 저 청년에게 복종하고, 어? 그 우리가 힘을 다해서 억압하려 했던 그 귀신도 그렇게 복종하고 엎드리는가? 저 청년이 누구냐 도대체? 그 청년이 누구였을까요? 다시, 그 청년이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이니까 그 귀신도 복종한 거예요. 어, 이상하다. 예수님은 누구신데 귀신도 복종하나요? 예수님 누구세요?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 와, 정답! 다시요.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그래요. 그러면 어, 이상하다. 하나님은 누구신데요? 하나님은 누구세요? 어! 온 세상의 주인, 온 세상을 만드신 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파도도 순종하고 바람도 순종하고 귀신도 순종하고 태양도 순종하고 산도 순종하고 온 세상 만물이 다 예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요, 예수님께, 하나님께 순종을 하지 않는 존재가 하나 있어요. 누굴까요?
아까 봤잖아. 귀신도 예수님 앞에 순종했잖아요. 마귀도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명령하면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한 명 있다. 누구다? 사람들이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사람들이 죄가 있어서 이렇게 지금도 봐봐. 장난치고 떠들고 딴짓하고 주보로 비행기 접고 하는 친구들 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종을 안 하는 거예요. 다 복종하는데 온 세상 만물이 귀신도 하나님께 복종하는데 그렇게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께서 어? 너 오늘 예배 너 똑바로 안 드리네? 그러면서 꿀밤을 빡! 때릴까요? 안 때릴까요? 하나님은 안 그러세요. 왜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진짜 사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장난칠 때 혼을 내실까요? 기다려 주실까요? 기다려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온 세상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온 세상보다 여러분들 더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해야 될까요? 기쁘게 해드려야 될까요? 다시요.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해드려야 될까요? 기쁘게 해드려야 될까요? 당연히 기쁘게 해드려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온전히 예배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짜 멋지게 예배를 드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은요, 이제 음력으로 어제가 일월 일일, 음력으로 오늘이 일월 이일이에요. 목사님은요, 올 한 해 이천십칠 년 한 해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우리 아멘 크게 해봅시다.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반주 좀. <laughs> 우리 잠깐 기도할 건데, 어, 지금 방금 온 세상이 다 순종한다 그랬는데 이 시간에 얼마나 우리 친구들은 순종 잘하나 한번 봅시다. 다 같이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아니, 방금 전에 순종한다고 했던 친구들이 무릎도 안 꿇고 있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무릎 어떻게 꿇는지 몰라? 어디 누가 얼마나 예쁘게 순종하나 보자. 자, 우리 시간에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유, 목소리 이거 어떡합니까? 목소리 크게. 하나님. 아, 요거밖에 안 돼요. 목사님 목소리가 더 크겠다. 목사님 마이크 안 써도 목소리 여러분도 크겠다.
하나님께 순종하게 해주세요. 순종하게 해주세요. 순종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십칠 년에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축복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그 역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